안녕하세요. 제철 식재료의 이로움을 전하는 유익입니다. 여름의 활기를 듬뿍 담은 새콤달콤한 맛의 토마토는 어른스럽고 진지한 듯 하면서도 가볍고 활기차요. 분위기를 참 잘 맞추고 눈치도 빠른 팔방미인 친구 같은 느낌이 들어요. 푹 끓인 토마토는 진지하고 어른스럽지만 샐러드 위에 올라간 알록달록한 색깔의 방울토마토는 귀엽고 즐거운 아이 같답니다. 뜨거운 온도에서도 차가운 온도에서도 자신만의 개성을 용기 있게 잘 드러내며 확실한 맛과 색감을 내지만 그것이 튀어 보이지 않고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멋진 매력의 친구 같아요. 개성이 강한 맛의 토마토 파스타처럼 음식의 주요 맛을 결정하면서도 카레에 넣은 토마토는 카레의 풍미를 더욱 살려주는 서브 역할까지 확실히 한답니다. 옷장에는 얼마나 다양한 색깔의 옷들이 많은지 빨강, 노랑, 초록, 보라 등등 그날의 분위기와 쓰임새에 맞는 TPO로 옷의 색깔과 모양을 골라 입고 나오는 당당하고 자신에 대해 잘 아는 자신감 넘치는 친구 같기도 해요. 남들의 시선은 신경 쓰지 않고 그 요리에 맞게 자기의 색깔과 개성을 드러내며 주변을 더 다채롭게 밝혀준답니다. 내가 독특하다고 해서, 개성이 강하다고 해서 튈 거라는 걱정은 하지 마세요. 오히려 토마토처럼 당당하게 나를 표현할 때 나의 개성이 상대방의 모습을 더욱 빛내주기도 하고 나만의 개성으로 멋진 분위기를 만들어내기도 해요. 토마토로 차려진 요리를 먹으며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자기 확신과 용기를 배워봐요.